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지은 말씀 한 끼 히즈스토리 QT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1장 24절부터 2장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나는 너희를 위하여, 그러니까 성도들을 위하여, 또한 교회를 위하여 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의 삶, 그리고 성도의 삶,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우리의 육체에 채우는 것처럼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함께하는 공동체를 위해서 고통을 감당하는 인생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 가운데 깨닫게 됩니다. 또한 두 번째로 2장 1절부터 5절에 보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내용을 말하면서 예수님 안에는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완전하시고, 어제 본문에도 그렇죠. 예수님은 완전하시고 완벽하신 분이다. 그분은 전혀 부족함이 없는 분이다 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4절에 보니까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누군가 아주 교묘한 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함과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의 죄 문제가 다 해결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이 교묘한 말을 하는 거예요. 아, 예수님으로는 좀 부족해. 예수의 십자가만으로는 좀 부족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런 예수님의 십자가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이단들이 많이 있었죠, 그 당시에. 그래서 이방인들에게, 야, 너희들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았지? 그래, 그거 좋아. 하지만 예수님도 유대인이었잖아. 그래서 유대인인 예수님이 뭘 했을까? 그래, 할례를 받았지? 그래, 너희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너희들이 마땅히 해야 될 게 있는데 뭐냐면 할례를 받아야 되는 거야. 할례를 받아야지 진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만으론 무엇인가 부족한 것처럼 말하는 그런 이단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영향들은 지금도 있죠. 그래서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가 되시고 우리의 유일한 도움이 되시는 예수님이 아니라 다른 것들, 천주교에서는 마리아가 우리를 위해 대신 빌어주소서, 그런 기도 제목, 그런 기도가 있잖아요. 마리아에게 우리의 불쌍한 우리를 위해서 아드님께, 하나님의 아드님께 대신 빌어주소서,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께 직접 우리의 문제와 어려움을 말씀드리는데 거기는 마리아라는 또 한 명의 중보자가 그 사이에 껴서 우리를 위해 대신 전달해주는 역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내용들. 또 여러 그 이단들이나 또 그런 사상들 속에서는 이 예수님의 십자가만으로는 부족하고 하여튼 거기에 뭐를 계속 첨가해야 돼요. 기도를 많이 한다든지, 선행을 많이 한다든지, 봉사를 많이 한다든지, 그게 좀 채워져야, 그런 마일리지가 좀 채워져야 우리에게 이 구원의 혜택이 베풀어지는 것처럼 말하는 것들도 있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좀 기억했으면 좋겠는 것은 예수님의 사역만으로 완전합니다. 부족한 게 없어요. 예수님의 사역만으로 다 완전해요. 완전한 죄 용서와 완전한 죄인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이끌어 주시기에 예수님의 사역은 전혀 부족함이 없어요. 완벽합니다. 그분의 일하심은. 네. 다만 우리의 감정이 때로 그것을 못 믿을 때가 있을 것이고, 다만 우리의 이 죄된 마음들이 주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고 넘어질 때가 있지만 주님 자체가 부족하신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완전하신 주님을 더 신뢰하고 붙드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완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29절의 고백처럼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내 안에 계신 성령님 의지해서 예수님의 완전하신 사역을 더 신뢰하는 인생. 그래서 내 삶에 아직 해결되지 않은, 내 안에 아직 버리지 못하고 아직 끊어내지 못하는 여러 죄악과 연약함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문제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완전하십니다. 완전하신 주님이 이 문제도 이 상황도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믿고 신뢰하는, 그래서 주님 안에서 변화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소금제작소의 공장장이었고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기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